어? 왜 쫓아? 어? 두 마리인데? 어? 얘들 뭐 하려고? 뭐야, 나 구경하나? 고기 하나 던져줘야지. 씨, 가라고. 아, 잠깐만. 고기 자. 먹어. 고기 먹고, 너도 고기 먹어. <laughs> 도망간다. 일로와, 고기 줄게, 내가. 고기 줄게. <laughs> 도망가는데? 고기 먹어. 쟤들 부족 이름 뭐지? 부족 이름 뭐야? 어? 뭐야? 얘 지금 부족, 어? 얘 뭐야? 이상한 자원 주는데? 아, 고기 내가 준 거 도로 뱉었고, 이, 씨, 쟤 거지 같은 거 고기 주고, 그래, 가죽 좋은 거 고맙고. 막 쓰레기 나한테 버리고 간대? 아니, 그만 달라 해야지. 난 달라고 한 적 없는데 갑자기 막 내가 고기 하나 주니까 막 떨궈줘. 인사를 안 해. 쟤들 이름이 경계, 아, 이름을 알아야 내가 다음에 쟤들을 안 털지. <laughs> 아니, 은혜는 갚아야 될 거 아니야. 아, 진짜. 어, 얘 만났다. 가자. 가자, 가자. 일단 몽둥이. 히야, 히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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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, 다른, 어, 두드러, 두드러. 아야야, 아야야, 아야야. 오, 아야, 나 느려. 아, 아야야, 아야, 아야, 아야야, 나이스. 어, 잡았다, 일 대일. 이십구 레벨. 어, 나 만화한테 걸렸어. 만화한테 걸- <laughs> 지금 나쁜 짓 하다 걸린 것 같아. 어, 나 때리는데? 나 때리려다가 저거 때린 거 아니야? 어, 일단 도망가자. 어, 어, 일단 도망가자. 철곡갱이 얻었으니까 됐어. 화장 해봤자 서버 옮겼어요. 막 감금당해 끌려갈 뻔해서 지하감옥. 어, 얘들, 어, 쟤한테 와가지고 하수연 받는 것 같은데? 얘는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막는 것 같고.
응? 얘 누구야? 어, 씨, 사백사십사. 얘 왔다. 어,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 얘 나, 걔 아니야? 나한테 기절했던 애? 어, 뭐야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나 주먹으로 때리려고 하는데? 지? 누구세요? 서버 따서 왔, 어, 누구지? 이건, 어? 아, 버렸다. 씨. 아, <laughs> 안 돼, 안 돼. 어, 버리면, 어. 아, 여기 물에서 만들 수 있구나. 물에서 배치. 어, 내 뗏목. 어, 올라가서, 잠깐만, 일단은, 제가 유튜브 저번에 보고 막 했는데 한번 따라해 볼게요. 뭐, 하고, 잠깐만, 이거를 하고, 아닌데, 기둥부터 해야 되는데, 맞아. 기둥을 배치하고, 가운데 탁 하고, 잠깐만, 막 하던데, 이, 일단은 그걸 해봐야 돼. 칠 번, 이거를 최대한 막 낮추더만, 일단 여기 하고, 기둥을 박나? 이거 한 다음에, 음, 기둥을 박, 박나? 한번 기둥을 박고, 잠깐만, 얘 회수가 안 되나, 지금? 어, 회수, 아, 회수 시간, 맞아, 회수, 회수 되지? 팔, 빨리 해. 기둥 받고. 그러면은 칠 번, 얘 더 늦, 각도, 어떻게, 아, 더 낮게 안 되나? 잠깐만, 내가 이, 이렇게 뭐, 해서 더 낮게 하던데? 어, 방금 됐어. 방금 됐는데, 씨, 저거 회수해야 되는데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이렇게, 빨리 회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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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회수했지? 그러면은, 어? 더 낮게 안 됐는데? 이거 굳이 안 하면 어떻게 이거 낮게 해요? 한 번 더 해보고 안 되면 때려칠게요. <laughs> 낮게 하는 거. 다시, 여기 기둥을 받고, 그래요? 근데 이게 이왕 배서, 어, 낮게, 어, 낮게 지었는데 이게 또 하지 말까, 이거? 근데 이거 운전을 이렇게 해서, 잠깐만, 운전을 어떻게 하지? 얘를 만지고, 얘가 안 되잖아. 얘가 안, 뗏목 얘 운전하는 거를 낮아야 될 것 같은데?
아씨, 얘, 얘 운전 떼먹, 이거 운전 누를 수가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운전해. 오, 뭐야. 어, 또 쫓아왔어. 아, 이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는데? 이거 하는 게 좋다는데 계속 이 사람들이 알려준다네요. <laughs> 아, 진짜. 어, 어, 이 사람들 아이디가 아까 그거랑 좀 틀린 것 같지 않나? 똑같나? 어, 여기, 아, 어? 뭐지? 한 방에 낮아졌는데? 이거 울타리 하니까? 아, 착하네. 그래도 저, 뭐, 배 타니까 자주 놀러 온다는데 자기들 놀이터라는 거네. 어, 배. 칠 번. 일단 한번 싹 둘러주고, 음, 싹, 싹. 뭐야? 오, 뭐야? 그래. 오, 백육십팔. 따라와. 오, 뭐야? 오, 예, 달아난다, 달아난다, 달아난다. 아, 안 돼, 안 돼. 물에 빠졌어. 납치, 납치할라 했는데. 자, 어, 토대 두 개. 어, 뭐, 쿵쿵, 이사, 오, 뭐야, 뭐야. 오, 오, 놀, 뭐야. 아씨, 놀래라. 놀래미. 진짜 나 간, 간 떨어졌어. 아, 놀래라. 오, 씨. 이, 기, 그 유튜브에서만 봤던, 오, 기가네. 모바일 기가랑 완전 틀리네. 오, 오, 색깔도 예뻐. 와. <laughs> 쟤한테 밟히면 안 죽겠지? 한번 거, 밟혀볼까? 밟혀보게. 아, 아, 보시고 계시구나, 방송. 어? 안 죽, 어? 밀려나는데?
오, 씨. 어, 잠깐만요. 한번, 어, 어? 잠깐만, 나 가만히 있어 볼게요. 밟아봐요. 어! 하! 죽네, <laughs> 죽네. 아이씨. 어, 어씨, 죽네. 아, 죽구나. 어, 밟으면 죽습니다. 다들 조심하세요. 아, 아, 어, 저기 사람 있다. 사람 있다. 아씨, 이렇게 해서 걸릴 텐데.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안 되겠다. 도망가자. 도망가자. 어씨, 거지 같은 놈. 어, 쫓아온다. 쫓아와, 결국. 왜 쫓아오냐고. 어, 아씨. 아, 뭐야. 뭐야. 나 도망가지 말라고. 뭐지, 쟤? 왜, 왜? 왜, 왜 쫓아오고 그래? 어, 아, 진짜. 뭐지? 아, 도망가는, 근데 한번 낚아서 내 배에 떨궈줬어. 저 뭐하는 플레이지? 저거 의도를 모르겠네? 아, 일단 도망갈게요. 일단 빨, 오, 얘 봐봐. 쫓아온다니까? 아씨, 왜 쫓아오냐고. 잠깐만, 얘, 왜, 왜, 왜? 나 낚을라는데 실패하는 거야, 지금? 오, 거지 같은 놈. 왜 이렇게 숨고, 다시, 이렇게 숨, 숨어서, 일단은, 씨, 가져갈 것도 없어, 니가. 네? 잠깐만. 오면은 또 나 물에, 어, 씨, 도망가자. 아씨, 왜 쫓아오는 거야. 아, 거지 같은 놈 저거 쫓아, 계속, 빨리, 빨리. 도망, 도망. 빤스런, 빤스런. 빤스런. 한 번씩 보면서. 아씨, 한 번씩 무서워가지고 봐야 돼. 땅으로 이거 아예 바뀌기 전에 이렇게 되구나. 다행히. 오, 와, 가자, 가자. 안 돼, 안 돼. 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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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. 탔어. 오씨.
어, 저거 뭐야? 쟤 뭐야? 쟤 성공인가? 뭐야? 뭐 하는 애야? 얘 뭐야? 메갈린, 어? 뭐야? 뭐 하는 애지? 어, 왜 날 보고 도망가지? 어씨, 불, 엄청 코모도 완동하게 무섭게 생겼는데? 자, 볼라가 되나 한번 가볼게요. 이씨, 오, 오, 얘 그, 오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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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얘 보통 애 아니다. 보통 애 아니야. 아씨, 거지 같은 놈. 내가 이길 수 있을라나? 어차피 집도 있고 한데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일단 들이대지 말자. 이게 피 쭉쭉 단다. 어, 쟤한테 한 대 맞았더니 뭐 어떻게 되더니 피가 계속 나네? 저 뭐야, 뭐 걸렸나? 아, 위험하네. 아, 아니 날 보고 도망가길래 나는 <laughs> 들이랬죠. 도망갔어요. 아, 일단, 어, 뭐야, 포탑배가, 자, 숨어있자. 아, 집에 별거 없잖아. 아씨, 잠깐만.